저 메인 프레스룸 저 공사 다 끝나면은
네. 아,
예.
시루떡이라도 좀 한번 먹읍시다.
알겠습니다.
예? 여기 주방이 아직 안 됐어요.
아, 어디 어디 어디?
식당에 되면 한번 양 좀 많이 끓일게요. 국회 소통관보다 좀 많이 좁은 것 같아. 식당 하나하나가. 괜찮아요?
상당합니다.
좀 작네.
예, 약간 좀 독서실 같습니다.
그러니까. 아직 부족한 게 많아서 이제 좀 빨리빨리 잘 채워나갑시다.
오늘은 둘러만 보시러 오신 건가요?
글쎄 오늘 이게 다 됐다 그래서 내가 한번 보고 너무 불편한 게 없는지 좀 얘기도 좀 들어보고.
예민한 질문이지만 김성회 비서관님 여쭤보면 안 될까요? <laughs>
내가 언론에 나오는 거는 다 챙겨보고 있으니까.
대통령님께 북한의
그래. 네.
제안을 하셨는데
자, 오늘은 저기 둘러보러 오신 거니까요.
북한의 대화를 하자는 취지로 메시지를 던졌다고 저희가
예.
하하하.
이해.
자꾸 그러시면 제가 몸 보시고 내가.
하하.
오늘 둘러보러 오신 겁니다.
아니,
오늘 인사차.
제 얘기도 좀 하고 그냥 관계자
의자는 뭐 일하는데 불편 없나? 내가 좀 좀 작네. 너무 두 번 놓고 앉아서. 그래. 재밌어.
한번 올라가 보시겠어요?
어디? 저기? 뒤로, 뒤로, 뒤로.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말고 차분하게 좋은 시스템을 좀 만들어 보십시다.
대통령은 얼마나 자주 하실 건가요?
저도 뭐 좀 자주 올게요. 어? 이렇게 저 국민들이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. <laughs>
출근 때 계속 질문 드려도 되는 거죠?
한 개씩만.
해주십시오.
대통령님 비서관 인사 그 궁금증들이 다 있는데 좀 말씀을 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아니, 오늘은 진짜 저 인사차 들리신 거예요.
아니,
여러분들 환영의 뜻으로.
글쎄 뭐 인사 문제든 정책 문제든 그 언론에서 나오는 것들 제가 다 잘 보고 있습니다. 네.
아, 여기 저 이번에 새로 뽑은 기자단의 총간사입니다. 제일
아, 그래요? 아이고. 네, 아이고.
자주 찾아주시고 변하시면 안 돼요.
아, 그래요. 자주 올게.
첫 기자회견은 언제?
그래서 그거를 뭐 정해놓고 해야 되나?
아니, 하여간 뭐 저.
아니, 아침마다 보잖아.
네.
<laughs> 음.
혹시 바이든 대통령 오시기 전에 정, 저희가 기자회견 기대할 수 있을까요? 너무 너무 직접적이었나?
아, 너무 너무 빨라요 지금 제가.
어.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돌발 영상 화제작은 물론 친절한 뉴스쇼, 뉴스가 있는 저녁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. YTN 돌았저 구독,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.